1954년에 설립된 유럽 입자 물리 연구소 CERN은 세계에서 가장 큰 입자 물리학을 연구하는 정부 간 조직으로 유럽 입자 물리 연구소에서 운용 중인 이 대형 강입자 충돌기 LHC는 엄청난 에너지와 속도를 가진 아원자 입자끼리 충돌시켜 빅뱅 직후의 우주가 어땠을지를 우리에게 간접적으로나마 알려줄 수 있는 지구상 최고의 입자 가속 충돌기입니다. 이 지구상 최고의 입자 가속 충돌기는 프랑스와 스위스 국경 아래 약 175m 깊이에 폭 27km 넓이로 2008년 건설되었는데, 이 대형 강입자 충돌기 프로젝트에는 한화 약 4조 6천억 원이 투입되었으며 어마어마한 장비 속에서는 아원자 입자가 빛의 속도로 날아갈 때까지 가속 충돌기 내부 트랙을 돌게 됩니다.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빠른 가속력을 도와주는 장비인 강력한 전자석은 우리 지구의 자기장보다 1000배 이상 강한 자기장을 생성하는데, 이것으로 인해 주변 전자장비와 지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수많은 가설들도 존재하게 됐습니다. 가속기 내부에서 일어나는 입자들의 충돌은 엄청난 에너지 폭발을 일으키며 불꽃놀이 폭죽처럼 주변으로 퍼지고 금세 사라지게 되는데요. 여러 포인트에 설치된 탐지기들은 이 순간을 포착하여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생성하는데, 이렇게 생성되는 데이터만 해도 매년 15페타바이트가 넘어 이것을 다 조사하기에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참고로 1페타바이트는 1000테라바이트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컴퓨터 저장장치 SSD가 약 2테라바이트 정도이니 대형 강입자 충돌기에서 나오는 1년 데이터 양만 해도 일반 컴퓨터 약 7,500대를 꽉 채울 만큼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매년 기록되는 15페타바이트의 데이터에는 우리가 우주 공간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지식들과 우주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인 빅뱅과 같은 엄청난 사건에 대한 실마리를 풀 수 있는 열쇠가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 주변 모든 것을 구성하는 쿼크라고 불리는 입자를 발견했는데, 대형 강입자 충돌 실험에서 양성자에서 발견되는 세 개의 쿼크 대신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입자인 펜타쿼크를 발견하였고, 이 펜타쿼크의 발견으로 인해 아직까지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쿼크 조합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펜타쿼크를 관찰할 당시 통계 편차는 15시그마 수준으로 알려졌는데요. 입자 물리학계에서 5시그마 편차를 표준으로 간주하는데 15시그마 편차는 상당히 예외적인 상황이었던 것이라 하며, 펜타쿼크 외에 테트라쿼크, TCC 플러스라는 이름의 4가지 쿼크 입자도 새롭게 발견되었습니다. TCC 플러스는 양자세격학, QCD의 비밀을 풀 수 있는 잠재력이 있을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는 극단적 조건에서 쿼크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제어하는 표준 모형입니다. 힉스 보손은 신의 입자라는 별명으로 불렸으며 2012년 CERN의 과학자들이 40년간의 탐구를 통해 세상의 존재를 알렸습니다.
대형 강입자 충돌기 내에 아틀라스 및 CMS 탐지기를 사용하여 힉스 보손의 특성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입자를 찾아내었고, 이 발견으로 2013년 피터 힉스와 프랑수아 앙글레르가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형 강입자 충돌기가 더 많은 데이터를 축적함에 따라 힉스 보손에 대한 놀라운 발견을 하였는데, 그 질량이 빛의 속도 제곱당 125기가 전자볼트보다 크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기존에 알려진 것보다 더 무거운 질량을 가졌다고 판명된 것으로, 이렇게 새로운 입자의 발견이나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사항과 다른 특이점을 가진 데이터는 특정 입자와 데이터를 기초로 한 우주에 대한 우리의 지식을 새롭게 재구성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2029년 계획된 고강도 업그레이드는 가속기 내 충돌 횟수를 크게 증가시켜 이번과 같이 새로운 입자의 등장이나 이상현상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 2017년 기준 연간 300만 개를 생성했던 힉스 보손 입자가 2029년엔 연간 1500만 개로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힉스 보손은 찾기 어려운 특성으로 인해 처음에는 빌어먹을 입자라고 부르려 했지만, 힉스 보손 입자에 대한 책을 낸 출판사에서 책의 제목을 신의 입자라고 출간하여 힉스 보손은 갓 파티클, 신의 입자라는 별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이 힉스 보손 입자에 대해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며 연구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초기 우주의 기본 구조와 팽창 현상을 알아내기 위함입니다. 또 다른 연구 이유로는 물리적 진공의 기원과 안정성을 파악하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이 힉스 보손 입자에 숨겨진 사실들을 알기 위해서는 힉스 보손 입자가 서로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조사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두 입자가 충돌하는 조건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대형 강입자 충돌기 LHC가 필요한 이유이기도 하죠. 힉스 보손의 발견으로 다른 기본 입자가 질량을 가지게 되는 방법을 알아냈지만 정작 힉스 보손이 어떻게 질량을 가지는지는 현재까지 미스터리인데요. 한 가지 가설로는 불안정성을 방지하는 대칭성 양자 요동이 물리적 진공 구조를 붕괴시킬 수 있지만, 이러한 붕괴가 발생한다면 지금까지 알려진 우주의 나이를 훨씬 넘어서는 시간 규모로 전개될 겁니다. 2017년 대형 강입자 충돌기에 기록된 데이터를 분석하던 과학자들은 쿼크라고 불리는 작은 입자에서 이상현상을 발견합니다. 쿼크는 모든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로 이 중 일부는 매우 불안정해 다른 유형의 입자로 변하게 되는데, 그중 bottom 쿼크라는 입자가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bottom 쿼크는 가벼운 입자로의 변화가 빠를 것으로 예상했지만 과학자들은 항상 이런 식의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예상했던 것보다 잦은 빈도로 뮤온이라는 입자 중 하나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새로운 사실은 과학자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줌과 동시에 이 작은 입자들의 세계에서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는 다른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알게 되었죠. 이렇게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질수록 우주와 그 넓은 공간이 어떻게 존재하는지 물리학적으로 밝혀낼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주에 대한 의문점은 많은데요. 표준 모델은 우주의 기본 힘 중 세 가지만을 알려주는데 전자기력, 강력과 약력은 중력이나 암흑 물질에 대한 설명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최근 진행된 대형 강입자 충돌 실험에서 과학자들이 기존과는 다른 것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실험에서 나온 데이터들을 토대로 과학자들은 G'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입자의 존재 가능성을 내놓았습니다. G'은 너무 약해서 지금까지 눈치채지 못했지만 다른 입자인 전자 및 뮤온과는 다른 방식으로 타 입자들과 상호작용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그 세부 사항은 아직까지 여전히 확신할 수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는 새로운 입자를 발견하는 것은 물리학 세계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하였는데 과학자들도 이렇게 새로운 발견은 우리가 우주에 관한 많은 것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동의하였습니다. 예를 들자면 입자 세계의 새로운 발견은 우주 공간에 가득 차 있는 암흑물질이 무엇으로 구성되었는지 밝혀낼 수 있다고도 합니다. 대형 강입자 충돌기를 운용하는 CERN은 일부 음모론자들에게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밝히라는 의심을 종종 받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의심은 CERN이 지옥으로 가는 관문을 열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들의 주장은 CERN의 아원자 입자 이동 실험으로 반물질을 생성하는 행동이 지옥문을 여는 행위라는 것인데, 이 의심의 CERN은 반물질 생성 실험의 목적은 물질과 질량에 대한 새로운 데이터를 얻기 위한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음모론자들의 의심은 CERN의 실험으로 전세계 인류 중 일부가 만델라 효과를 겪게 된다는 것인데, 만델라 효과란 실제 일어난 사건이 아님에도 거짓된 기억을 공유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 음모론에 대한 뒷받침을 설명할 단서가 없기 때문에 이 의심에 대한 CERN의 대응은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음모론자들의 의견은 임팩트가 좀 큰 사항인데요. 그것은 2016년 CERN 본사에서 이상한 집단 의식이 행해졌다는 것입니다. 촬영된 영상을 보면 CERN 본사에서 이상한 두건을 쓴 사람들이 단체로 모여 하얀 옷을 입은 여성의 심장에 무언가를 꼽는 듯한 행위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이 영상으로 인해 CERN 내부에서 조사가 이루어졌고 그 결과 이 의식 행위는 일부 사람들이 장난식으로 진행한 사건으로 CERN은 관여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음모론의 성지가 된 CERN은 1954년 창립 후 미국과 소련의 냉전 중에도 양국의 과학자가 화합하며 연구를 진행할 수 있었던 몇 안 되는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그만큼 인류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국가의 과학자들이 모여 고에너지 물리학에 대한 연구를 진행한 곳으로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월드 와이드 웹 WWW를 탄생시킨 곳이기도 합니다. 1980년대 CERN은 내부 컴퓨터들 간 정보 시스템에 호환이 되지 않았는데 그 정보를 공유하며 소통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느낀 영국의 컴퓨터 과학자 팀 버너스리는 WWW를 발명하였습니다. 2023년 기준 전세계 17,000명의 사람들이 CERN 연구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새로운 연구자료들은 80개 이상의 국가에서 수많은 과학자들과 공유되고 있습니다. 기초 물리학은 우주를 점점 더 작은 구성 요소로 분해하여 메커니즘, 구조 및 상관관계의 형태로 자연 법칙을 밝혀 우주의 내부 작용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겉보기에 서로 관련 없는 현상이 동일한 수학적 법칙을 사용하여 설명될 수 있지만 실제로 동일한 자연 법칙의 다른 표현일 뿐이라는 사실을 물리학자들이 깨달았을 때 획기적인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1687년 아이작 뉴턴은 물체를 낙하시키는 힘과 천체를 궤도에 유지하는 힘, 즉 질량을 가진 물체 사이의 중력끌림인 만유인력의 법칙을 탄생시켰고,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은 전기, 자기, 빛이 모두 전자기학이라는 통일된 이론으로 함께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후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은 빛의 속도를 절대 속도의 한계로 삼는 시공간 개념을 탄생시켰고, 이 이론으로 중력을 시공간 변형의 관점에서 표현하고 그에 대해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6세기에 들어서 과학자들과 발명가들은 전기의 원리를 이해하여 일상생활에 적용하였으며 1897년 톰슨의 전자 발견은 현대 원자물리학으로 이어졌고 양자역학 발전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20세기 물리학의 발전은 1954년 CERN 연구소 설립으로 가속도가 붙었고 입자 물리학 연구를 위해 입자 가속기 구축을 진행하며 쌓인 수많은 기술들은 현재 각 산업 분야와 병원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물리학자들이 미지의 세계를 조사하기 위해 만든 장비가 의료를 위해 사용되고 우주 탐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발전을 이루며 오늘날 인류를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모든 물질의 입자는 반물질 입자 형태로 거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 공간에서의 반물질은 빅뱅이 진행된 시간 동안 물질과 동일한 양으로 생성되었을 거라 예측하지만 실제로 반물질이 물질과 동일한 양으로 생성되었다면 현재의 우주는 소멸되어 없을 것이라는 게 학계의 정설인데요. 그 이유는 물질과 반물질이 서로 만나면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특이하게도 우주는 빅뱅 당시 반물질보다 물질이 더 많이 생성되었는데 더 많이 생성된 물질이 바로 우리가 바라보고 관측하는 모든 별과 은하계입니다.
하지만 모든 별과 은하계가 우주를 꽉 채우고 있지는 않은데요. 나머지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은 현재까지도 여전히 의문투성이인 암흑물질입니다. 과학자들은 암흑물질이 빛을 굴절시키고 집중시키는 방법에 대해 관찰하고 있지만 이것이 쿼크와 렙톤도 아닌 그 어떤 것으로 구성되었는지조차 아직까지 알지 못합니다. 또한 우리가 우주의 가속과 팽창을 이해하려면 우주 전체 에너지의 약 70%를 차지하는 암흑에너지를 알아야 하는데 암흑물질과 더불어 암흑에너지도 현재까지 물리학에서 가장 큰 미스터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입자 연구를 기초로 한 물리학 연구 분야에서 발견되는 새로운 이론 및 개념들은 지속적으로 펼쳐질 것이며 초기 우주의 탄생, 빅뱅의 그 순간 비밀을 알아낼 때까지 CERN 소속의 다국적 다인종 과학자들의 연구는 계속될 것입니다.